반갑습니다. 레저토피아 김흥식입니다. 어, 우리나라 그 산행문화에 상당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어, 안내산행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어, 사실 아이엠에프 때 그 많은 분들이 실직을 하고 오갈 데 없을 때 어, 저렴한 요금으로 해서, 를 통해서 어, 그분들이 건강도 지키고 그리고 삶의 그 활력소도 찾게 해준 아주 큰 공헌을 하신 분들이 안내산행에 관련돼 있는 일에 종사하셨던 분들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도 전국적으로 아마 그 안내산행을 통해서 어, 산행, 산을 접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일반인들이 산을 잘 모를 때 백두대간이라든가 정맥종주라든가 이런 것도 꾸준히 지금 현재까지 어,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그 산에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 그 뭐 산에 관련돼 있는 기술적인 정보, 어, 이러한 교육적인 부분, 이런 부분도 어, 안내산행의 가이드를 하시는 뭐 어, 산악대장이라든가 등반대장이라든가 이런 분들을 통해서 많은 산행 그 문화가 보급된 걸로 어, 저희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어, 큰 공헌을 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현재 그 산에 다니시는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데도 아주 중요한 중추적인 역할을 했는데, 어쩐 일인지 최근 들어서 어, 산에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인구가 감소를 하고 있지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아무래도 뭐 인구가 주는 부분도 있고, 전체적인 인구가 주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젊은 층들이 산에를 다니지 않는 부분도 있을 거고, 그리고 기존에 열정적으로 산에를 다니셨던 분들이 연로하시거나 아니면 뭐 부상으로 인해서 산에를 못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뭐 시대의 흐름이기 때문에 그렇다 치더라도 오랜 세월 동안 안내산행을 통해서 산에를 다니셨던 분들, 세월이 지나면 연륜이 쌓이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연륜, 쌓인 연륜을 통해서 새로 산을 이렇게 접하시는 분들한테 어, 올바른 산행 방법을 아마 전해 주셨다면, 예, 그러면 지금보다 더 어, 인구가 아, 급격히 감소하는 거는 좀 아, 덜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뭐 지금 그 안내산행을 하시는 분들의 어떠한 그 잘못이라는 어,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지금 현재 우리가 앞으로 산을, 내가 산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동안 산을 다녔는데 앞으로 어떻게 산에를 다니면 나 또한 어, 신입 회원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즐거워야지 나하고 같이 산에 다니는 회원들도 즐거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즐겁게 산에 다니는 방법은 무엇인가? 전에는 산에 다니실 때 막 안 가본 산을 가게 되면 신기하고 재미있고, 그리고 어 뭔가 그 개척을 한 것 같고 가슴이 뿌듯하고 성취감을 느끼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런 세월도 십 년 뭐 사, 거의 보통 일반적으로 보면 한 삼 년 정도 지나면 약간 한 번 정도 흔들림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한 십 년이라는 세월을 흐르면서 회장도 해보고 총무도 해보고 뭐 등반대장도 해보고 그러다 보면 그 과정상에서 사실은 산악회가 어, 안내산행 하시는 분들이 돈을 바라고 하시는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상하게 그 자원봉사를 하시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일반 회원들은 산악회나 산악회장님이나 총무님들이 어, 그거를 통해서 뭐 어떤 영리를 추구하고 뭔가 부를 챙기고 명예를 챙기거나 뭐 그렇다라는 건 아닌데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왜 그러냐면 아니 특별히 그 본인이 그 회장 총무 임원들이 어, 경제적인 혜택을 보는 것도 아닌데 일반 회원들이 자꾸 다른 안내산행하는 산악회하고 비교하고, 그리고 자꾸 산악회 뭔가를 자꾸 요구를 하고, 그리고 산악회 임원들의 어떤 잘잘못이나 인간적인 부분까지 다 이렇게 자꾸 문제를 말, 말을 자꾸 만들어내는 부분, 분들이 계세요. 그죠? 그런 분들 때문에 사실 열정적으로 어, 회장 총무 임기가 뭐 일 년인데도 있고 이 년인데도 있고 뭐 삼 년인데도 있긴 합니다만은, 그런 세월 동안 열심히 일을 하고 나서 사실 그런 얘기 들으면 내가 정말 그 배신감 같은 그런 기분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거 다시는 그곳에 되돌아보고 싶지도 않고 그 사람을 바라다 보기도 싫습니다. 그래서 안내산행에 오시는 분들, 회원분들은 그 정회원도 있고 비회원도 있고 한데, 보통 보면 뭐 몇 군데 안내산행을 아, 자기가 안 가본 산을 찾아다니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한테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 사실 그 회장 총무분들이 그 급여를 받고 회사에 아니면 여행사에 직원으로서 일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여기 오시는 불특정 다수, 뭐 정회원도 계시지만 불특정 다수한테 정말로 성심성의껏 자기 돈과 자기 시간을 할애를 해가지고 뭐 서비스, 사실 서비스라는 거를 제공할 의무는 없는데도 불구하고 무슨 여행사 직원이나 가이드보다 더 어, 손님들, 회원들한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렇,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좀 좋은 얘기, 고맙다라는 얘기, 뭐 칭찬 얘기, 뭐 이런 얘기를 좀 덕담을 좀 해주셨으면 어떨까 하는 이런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제발 좀 부탁 좀 드리고요. 그리고 사실 회장, 총무, 뭐 등반대장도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전문적으로 직업적으로 이 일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완벽할 수는 없어요. 영업적으로 직업적으로 하는 사람도 완벽할 수가 없는데 취미 활동을 하다가 어 그래도 주변에 있는 같은 동호인들이 그래도 너가 좀 요번 회기년도 요번에는 좀 희생을 해주면 어떻겠냐 이렇게 해서 간곡하게 부탁을 해서 본인이 어쩔 수 없이 집안일도 있고 여러 가지 바쁜데도 불구하고 그 일을 맡아서 어 개인적으로 나름 열심히 노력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감사하게 한 번 더, 한 번 더 감사한 마음을 가져줬으면 하는 게 저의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회장, 총무, 임원분들께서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사실 산에를 다니다 보면 어, 한 삼 년 정도 다니면 웬만한 뭐 한 백 산 정도 매주 산에를 가는 산악회 같은 경우는 거의 내가 가고 싶은 곳은 다 못 간다 하더라도 웬만한 데는 다녀오신 경우가 많고, 그리고 또 그 내가 가고 싶은 곳을 가려고 해도 신입 회원들이 안 가본 산이 있어서 그 산을 또 쫓아다니다 보면 어 삼 년 다닌 거나 십 년 다닌 거나 사실 따지고 보면 산행 횟수라든가 가본 산은 아마 큰 대동소이지, 소유하지, 소, 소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만치 그 산악회 회원분들한테 희생을 많이 하신 거고, 그리고 또 산악회 임원들을, 임원을 맡으면서 사람은 별 사람이 다 있어요. 그죠? 칭찬해 주는 분도 있고 협조해 주시는 분도 있고, 이상하게 그 자리에서는 뭐 좋게 하하 좋게 뭐 화산주도 한잔하고 뭐 잘해보라고 해놓고서는 다른 산악회 가면 그 산악회 뭐 그 임원이 어떻고 뭐 총무가 회장이 이렇게 사람을 평가하는 분들도 계시지요. 그럴 때는 사실 이게 내가 당장 때려치고 싶고 내가 이 일을 왜 하나 이런 후회감도 많이 드실 겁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산악회를 지금까지 사실 대한산악연맹이나 한국산악회나 전문가들의 단체들은 그때 당시에 아이엠에프 이후에 보통 국민들한테 꿈과 희망을 준다라는 뜻에서 어, 팔천 미터 십사 자를 뭐 이렇게 어, 하고 그쪽으로 아마 상당히 많은 시간과 어, 열정을 투자를 하고 있을 타임이었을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어, 아이엠에프 때 실직하신 분들을 이렇게 모아 모아서 어, 마음의 상처도 어, 보듬어 주시고, 그리고 남는 시간에 어디 갈 데 없는 사람들한테 자신감도 이렇게 심어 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또 또 다른 자연과 접할 수 있는 이런 계기를 많이 마련해 주신 것도 어, 사실이죠. 근데 그렇게 훌륭한 일들을 많이 하신 겁니다. 근데 어, 최근 들어오면서 쭉 오시면서 뭐 많이 경험을 해보셨겠지만, 회장이나 총무나 등반대장이나 하신 분들이 임원이 차기 임원들하고 이렇게 교체가 되면 안 나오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예, 뭐 안 그런 데도 있지만. 예, 근데 왜 그러냐면 제가 한번 그 부분을 한번, 사실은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아, 그동안 열과 성의를 다해서 본인이 갖고 있는 모든 경제적이나 시간적인 거를 열정을 다 투자를 해가지고 열심히 했는데, 어, 임원이 개편이 되면서 새로운 임원들이, 새로, 새로운 임원들은 나도 마찬가지지만 처음에 할 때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실. 그러다 보니까 시행착오를 겪게 되고요. 그런 시행착오를 겪는 동안 그 전에 있었던 전 임원들이 그거를 옆에서 말없이 보조를 해주고 이렇게 가는 팀도 있고, 그냥 툭툭 여러 사람 모여 있는 데서 어, 본인은 임원을 해봤기 때문에 이 흐름이라든가 무엇을 어떻게 일처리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잘 알잖아요. 그런데 여러 회원들이 모인 자리에서 아, 그거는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 자꾸 이렇게 하지, 뭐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 사실 지금 현 전에 그 임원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뭐를 몰라가지고 본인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누군가가 자꾸 옆에서 그런 얘기를 하고 그러면 사실 하기 싫습니다. 그러다 보면 사람인지라 사람인지라 누구를 막론하고 감정이 생기게 되죠. 그렇게 되면 그동안에 정말 끈끈했던 그런 그 같은 동호인의 어떤 정을 떠나서 인간적으로 감정에 의해서 그분을 멀리하게 돼요. 그러다 보면 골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어, 이 산악회가 내분처럼 서로 소통이 자꾸 단절이 되고 분위기가 묘한 쪽으로 흘러가는 걸 많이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결정적인 사건 사고가 생기면서 산악회가 이렇게 이제 분리가 되죠. 기존에 있었던 임원분들이 기존에 그 임원을 따르던 사람을 데리고 다른 데로 분가를 한다든가 이런 현상이 최악의 경우에 발생을 하고요. 그러다 보면 분가한 산악회, 새로 만든, 분가해서 새로 만든 산악회와 기존의 산악회가 서로 경쟁을 하다 보니까 어, 그 중에서 희생하는 사람, 희생당하는 사람은 사실 양쪽 다 임원들하고 친한 회원분들이에요. 그래서 이쪽 현 회원들이 좀 산악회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아 그래? 인간적으로 그 산악회를 갔는데 그 산악회 가는 모습을 그 전 임원들이 봤다. 그러면 그분이 가만히 있지를 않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회원분들이 여기도 못 가고 저기도 못 가다 보니까 아예 산악회를 안 나오시게 되는 거죠.
어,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고요. 지금 현재도 그렇게 진행되고 있는 산악회도 많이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산악회가 연류는 오래됐어도 자꾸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 어, 우리가 산에 다닌다는 게 어, 좀 전에도 어떤 우리 회원분들이 말씀을 하신데, 산에 다니고 뭔가 도전하고 전문가라고 하고 어, 그런, 그리고 자연을 이렇게 접하고 그러면 뭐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고 호연지기고 대범하고 포용력도 크고 해서 그런 일이 없을 것 같다라고 일반 회원분들은 많이 말씀을 하세요. 예, 근데 실질적인 거는 안 그렇죠. 사실 회장, 총무, 임원들을 맡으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산악회 열정적으로 많이 나오시고, 어, 그리고 산에를 열심히 다니는 분들한테 어, 임원 자리를 보통 회원들이 많이 추천을 해서 임원을 맡게 되는데, 사실 그 부분은 사, 그 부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것도 하나의 사람들이, 사람이 모이는, 어, 그리고 그런 단체 집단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그 사람들의 리더십인 것 같고요. 인간 인성인 것 같습니다. 인성. 그래서 그분이 잘못됐다 잘됐다를 떠나서 사실 어, 산악회를 이쪽 저쪽 다니면서 산악회 장단점이라든가 사람의 장단점을 논하는 분도 깊이 반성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러한 말에 충격을 받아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어, 내가 이 일을 왜 하나 자괴감이 들어서 중간에 그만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그 내가 이렇게 해서 좋은 어드바이스를 해줬는데 새로운 그 임원들이 내 말을 따르지 않는다라고 속이 상하셔가지고 기분 나쁘셔가지고 산악회를 뛰쳐나가거나 아니면 산악회를 안 나오시거나 이런 분들 우리 모두 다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왜 우리가 어, 산에를 다니는가? 산은 무엇인가? 실질적으로 산에 다니시는 분들이 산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기존의 산은 아마 등산, 등산, 그러니까 도전과 극복, 성취욕, 정상 등정, 그리고 체육, 운동처럼 뭐 빨리 가고 많이 가고 뭐 이런 걸로 경쟁하듯이 산에를 다니는 그런 문화 속에서, 그런 산행 문화 속에서 그게 익숙해져 있지 않나. 그러다 보니까 세월이 십 년, 이십 년 흘러서 내 나이가 어영부영 뭐 육십 대, 칠십 대 되면 당연히 무릎 관절도 안 좋고 근육량도 떨어지고, 그리고 옛날처럼 체력도 약해져 가지고 옛날처럼 못 다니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그거를 또 스스로 인정을 하고, 그리고 그동안 내가 십 년, 이십 년 동안 젊었을 때 한참 산에 다닐 때 배웠던 노하우를 기존의 새로운 회원들한테 아, 이렇게 산은 이런 것이고 자연은 이런 것이고 이런 거를 이렇게 잘 보도듬어서 잘 포장해서 회원들한테 잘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 지금에 있는 산악회보다 훨씬 더 어, 좋은 분위기로 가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내가 산에를 다니는 그런 산행 방법을 한 번 더 생각해 볼 단계가 시점이 되지 않았나. 아, 그래서 아, 이 자리를 빌어서 어, 지금 아주 중요한 시기 같습니다. 아, 지금까지 산에 다녔던 등산, 도전, 스포츠 이러한 산행 방법에서 자연과 동화될 수 있는 자연인으로서의 산행 방법을 한 번 더 고민해보고, 그리고 그런 거, 그런 문화를 한번 만들어 가는 것에 우리가 관심과 열정을 좀 집중해 보면 어떨까 해서 오늘 말씀을 드려봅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산행을, 산을 통해서, 대자연을 통해서 정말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